모습을 드러냈다. 구일 오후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이하 케이엘아이 생산공장에서 KF-X 제일 호기 출고식에는 문재인 대통령도 참석했다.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 개발된 KF-X는 공군의 노후한 전투기인 에프 사, 에프 오 등을 대체하게 된다. KF-X 체계 개발 사업은 개발비 팔조 육천억 원을 포함해 총 사업비가 십팔조 육천억 원에 달해 건군 이래 최대 사업으로도 불린다. 한국은 개발 완료와 함께 세계에서 열세 번째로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로 이름을 올리게 된다. 이날 문 대통령은 기념사를 통해 우리가 독자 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가 드디어 늠름한 위용을 드러냈다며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다고 했다. 이어 우리의 기술로 만든 우리의 첨단 전투기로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마치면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 이천삼십이 년까지 모두 백이십 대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소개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당초 KF-X 개발에 찬성만 했던 것은 아니다. 문 대통령은 야당 의원 시절이었던 이천십오 년 시월 삼십일 국방위 전체회의에서 KF-X 사업계획을 재검토해야 하지 않냐. 계획을 재검토해서 다시 계획을 짜고 예산도 다시 편성해야 맞는 것 아니냐며 부정적인 의견을 피력했다. 또 미국이 핵심 기술을 넘겨주지 않은 것을 문제 삼으며 개별 기술들은 개발된다 해도 그것을 기체하고 통합하는 통합체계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해낼 수 있을 것인지, 시간은 더 소요되지는 않을지, 예산도 더 들지 않을지, 여차하면 외국에서 그 기술들을 또 도입해야 되는 것 아닌지 전반적으로 검토해야 한다. 기본 전제가 무너졌는데 이제 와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할 수 있습니다라면서 그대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려 해서야 어떻게 가능하겠냐고 물었다. 당시 이 자리는 여당 의원이었던 새누리당 의원들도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 유승민 당시 새누리당 의원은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 공군 등 막대한 예산을 쓰는 사람들이 대통령까지 속여가면서 이러느냐고 발언했다. 마찬가지로 새누리당 소속이었던 고 정두언 국방위원장도 미국도 십 년 걸리고 프랑스도 십오 년 걸리고 유로파이터도 십 년 이상씩 걸리는데 우리는 뭐가 그렇게 훌륭해서 몇 년에 뚝딱 다 한다는 얘기냐고 몰아붙였다. 사업 타당성을 놓고 국책기관의 반대도 심했다. 이천삼 년 한국국방연구원 케이아이디이과 이천칠 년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이 따라 사업 타당성이 없다는 연구용역 결과를 내놓자 국내에서도 회의적인 시각이 팽배해졌다.
그러다 이천구 년 방위사업청이 건국대에 의뢰한 사업 타당성 분석에선 경제적 타당성을 갖췄다는 정반대 결과가 나오면서 사업 추진에 다시 탄력이 붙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예산 사백사십일억 원이 반영되면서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이 년 탐색개발이 진행됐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 합동참모회의에서 작전요구성 등 알씨엘과 전력화 시기, 소요량이 확정되는 등 사업은 순항하는 듯 보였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사월 미국이 KF-X 개발에 필요한 에이에스에이, 능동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와 알에스이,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 엘피제머 전자파 방해 장비 등 네 개 핵심 장비의 기술 이전 불가 방침을 통보하면서 사업은 다시 난항에 부닥쳤다. 결국 이들 네 개 핵심 장비의 체계 통합과 관련된 기술을 국내 개발하되 필요할 경우 제삼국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 이일 전문 문재인 대통령, 한국형 전투기 KF-X 시제기 출고식 모두 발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군과 항공산업 관계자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가 독자 개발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기가 드디어 늠름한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술로 만든 우리의 첨단 전투기입니다. 이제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마치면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갑니다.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 이천삼십이 년까지 모두 백이십 대를 실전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우리도 우리 손으로 만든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세계 여덟 번째 쾌거입니다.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민관, 군 모든 개발진과 참여 기업의 노력, 국민들의 응원이 함께 이룬 성과입니다. 크나큰 자부심을 느끼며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저력을 믿고 공동개발의 파트너가 되어주신 인도네시아 정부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제기 출고식에 인도네시아 조코위 대통령께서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고 프라보워 국방장관님을 비롯한 대표단이 직접 참석해주셨습니다. 우리의 친구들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개발이 완료되고 양국이 양산체제를 갖추어 제삼국 시장에 공동 진출할 때까지 우리는 함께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이름에는 이십일 세기에 우리 하늘을 우리가 지킨다는 의지가 담겼습니다. 국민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우리 공군의 상징인 보라매를 호칭으로 지어주셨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우리 공군의 중추가 될 것입니다.
음속의 일 점 팔 배에 달하는 비행속도, 칠 점 칠 톤의 무장 탑재력으로 전천후 기동성과 전투 능력을 갖췄습니다. 공중교전은 물론 육로나 해로를 통한 침투 세력의 무력화, 원거리 방공망 타격까지 다양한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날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전자전 대응 능력도 뛰어납니다. 에이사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로 적기와 미사일을 빠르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는 지상의 물체를 정밀하게 조준할 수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 탐색을 교란하는 내장형 전자전 장비 등 우리의 독자 기술로 개발한 최첨단 항전 장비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국산 전투기가 갖는 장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제작해서 실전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부품을 교체할 수 있고 수리할 수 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획득한 에이사 레이더를 비롯한 최첨단 항전 기술을 KF 십육, 에프 십오 케이와 같은 기존의 전투기에 적용하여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감시와 정찰 임무를 중심으로 운영 중인 무인 항공전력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통신중계, 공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고도화해 나갈 것입니다. 독자적 정찰 능력을 키우기 위한 군집 위성 시스템은 우주기술을 활용한 국방력 강화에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한국형 첨단 전투기의 개발 성공은 자주 국방력 강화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가져옵니다. KF 이십일에는 삼만 개가 넘는 세부 부품이 들어가고 국산화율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대기업부터 중견기업, 중소기업까지 칠백 개 이상의 국내 업체가 참여하고 있으며 개발 과정에서만 일만 이천 개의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가면 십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생기고 오조 구천억 원에 달하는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입니다. 수출까지 활발히 이루어진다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KF 이십일 사업 참여업체들이 축적하게 된 기술력과 인력, 인프라는 항공산업을 대한민국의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이끌 견인차가 될 것입니다. 항공산업은 다양한 분야의 첨단 기술이 모여야 하고 기술 이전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수의 세계 상위 국가들만 전략적으로 육성할 수 있었던 대표적인 고부가가치 선진국형 지식기반 산업입니다. 그렇지만 한번 경쟁력을 확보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과 일자리 창출이 가능합니다. 우리도 드디어 따라잡았습니다.
기본 훈련기, 고등훈련기와 경전투기에 이어 첨단 전투기 개발까지 선진국 발전 경로를 따라 항공산업을 고도화했고 아이티 등 기반 기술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대 항공 분야 세계 칠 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지난 삼월 수립한 제삼 차 항공산업발전 기본계획에 따라 전투기 엔진 등 핵심 기술의 자립도를 높일 것입니다. 전기 수소 항공기, 도심항공 모빌리티 등 혁신적인 신기술 개발에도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에 나서겠습니다. 무인 항공기까지 포함하여 우리 항공산업을 체계적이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군과 항공산업 관계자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백여 년 전 도산 안창호 선생을 비롯한 선각자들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광복군의 공군을 창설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우리 하늘을 지키자는 선조들의 꿈을 오늘 우리가 이뤄냈습니다.